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국내 방산기업 중 처음으로 준법 경영 시스템 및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국제 인증을 동시에 취득했습니다. 준법 경영 시스템은 국제표준화기구가 올해 4월 제정한 국제표준으로 준법정책, 준법 리스크 관리가 글로벌 수준에 부합하고 효과적으로 수행되는지를 평가하기 위해 도입되었는데요. 또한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은 금품, 뇌물수수, 리베이트 방지 등 반부패 분야 사내 시스템을 평가하기 위해 도입된 국제표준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경영인증원으로부터 인증서를 받음으로써 글로벌 수준의 시스템과 역량을 확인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청렴 방위사업 업무 협약식 및 세미나에서 신현우 대표이사가 방산업계를 대표해 국민권익위원장으로부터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그동안 반부패 및 투명 경영을 위해 꾸준히 지속해온 노력을 인정받아 올해 처음 개최한 협약식에서 방산업계를 대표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ESG 경영을 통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책임에 앞장서기 위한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